우연히 탄생했지만 세상을 바꿔놓은 과학자들이 실수로 발견한 놀라운 발명 TOP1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0위는 마이크로파 오븐입니다. 레이더 연구 중이던 퍼시 스펜서가 초콜릿이 녹는 걸 보고 마이크로파가 음식을 데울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9위는 포스트잇입니다. 강한 접착제를 만들려다 오히려 약하게 붙었다 떨어지는 접착제를 만들어냈고 이후 메모용 포스트잇으로 대성공을 거두었습니다. 8위는 사탕수수 기반의 인조 고무입니다. 고무 대체제를 찾던 과학자들이 우연히 접착성과 탄성이 뛰어난 인조 고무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7위는 인슐린입니다. 당뇨병 치료를 위해 췌장을 연구하던 중 인슐린이 혈당을 조절하는 중요한 호르몬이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6위는 플라스틱입니다. 아이보리 대체품을 만들려다 실수로 개발된 플라스틱은 이후 전세계 산업을 뒤바꿔 놓았습니다. 5위는 타프론 테플론입니다. 냉각장치 가스를 개발하던 중 우연히 매우 미끄러운 물질이 탄생했고 이후 프라이팬과 다양한 코팅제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4위는 페니실린입니다. 알렉산더 플레밍이 세균 배양 접시를 방치한 사이 곰팡이가 자라면서 최초의 항생제가 발견되었습니다. 3위는 비아그라입니다. 원래 협심증 치료제를 개발하던 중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발견되면서 남성 기능 개선제로 대히트를 기록했습니다. 2위는 X선입니다. 빛을 차단하는 실험 중 뼈가 비쳐 보이는 것을 발견하면서 의료영상혁명의 길이 열렸습니다. 1위는 라디오 활성 발견 방사능. 앙리 베크렐이 형광물질 실험 중 자외선 없이도 에너지를 방출하는 현상을 발견하며 방사능이라는 개념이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이처럼 우연한 실수가 때로는 인류의 삶을 완전히 바꾸는 위대한 발명이 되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순위를 만나보세요.